장미로 이행시 해볼게요. 장,
장미 축제는 미치도록 재밌다.
미. 오, 고마워요. 장미축제 누구랑 오셨어요?
어, 일단은 저희 아들이랑 왔고요. 사실 오늘 처음 축제를 참여해봤는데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아이랑 가족과 함께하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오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오케이. <laughs>
장미로 이행시 가볼게요. 장,
장미축제 너무 좋습니다.
미.
미국에서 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 장미축제 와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뭐가 제일 재밌어요? 오늘 장미축제에서 어떤 역할 하시고 계세요?
부채 만들기라고 해가지고 이제 부채 펼쳐가지고 거기에 이제 색칠해가지고 좀 예쁘게 부채 만들고 있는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 집중력 있게 좀 개성 있게 그림을 그리고 있어서 반응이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장미로 이행시 한번 가볼게요. 장,
아, 장미보다 아름다운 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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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미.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어렵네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장을 맡고 있는 윤용령입니다. 모든 단체가 다 힘 모아서 다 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꽃이 피었고.
주민들이 같이 할 수 있는, 어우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런 축제를 한다는 게 어떤 생각의 전환인 것 같아요. 이 행사가 너무 즐거웠고 뜻깊은 마음에 좀 와닿는 게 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최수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꿈꾸라 부개일동 화이팅! 던져주세요!